제가 손 뻗으면 거의 다거든요. 아유, 점프하니까 다네요. 점프를 상당히 조금밖에 못했습니다. 원래 점프를 높이 못해요. 반갑습니다. 집프로티비의 강성철 팀장입니다. 강프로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인천 계양구 계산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계양구 계산동, 계산동뿐만이 아니라 계양구에 요즘에 신축들이 별로 없죠.
네, 없죠.
예, 그 중에 유일하게 몇 안 되는 곳 중에 올라와 있는 곳입니다. 총 십사 층에 삼십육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하 이 층까지 지상부터 빵빵하게 주차 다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실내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어, 이 집에 최고의 장점이 있죠. 경인교대역이 도보로 오 분 안쪽, 솔직히 일, 이 분이면 갑니다.
아, 일 분이면 갑니다.
예, 그 정도로 초역세권인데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저 따라서 안방으로 살짝 가볼게요. 안방 들어오시면 안방 사이즈 물론 좋아요. 근데 이쪽으로 샥 돌아보세요. 야, 드레스룸이 안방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이렇게 해서 시스템장 짜면은 뭐 옷 채우고 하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시스템 행거 누르시면은 열두 자 이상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 바로 옆에 주방 바로 옆이에요. 주방 옆에 무엇이 있나 한번 보시죠. 야, 주방 옆 세탁실을 포함한 다용도실이 또 있습니다. 이 집을 샅샅이 전실부터 아주 아주 속속들이 자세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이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전실로 가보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전실 사이즈가 이 정도. 성인 남성분 한 두 분 정도에 세 분 정도가 한 번에 신발을 갈아 신을 정도 되고요. 긴장에 신발장에 허리 시공, 띄움 시공을 해놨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 되어 있고요. 자동문이에요, 중문이.
어, 센서가 있네요.
예, 지금은 전기를 꺼놨는데 계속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근데 뭐 쓰실 때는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니까 자동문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메인 욕실로 가볼게요. 메인 욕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물때에 강한 타일, 미끄럽지 않고 물때에도 강한 타일로 들이댔습니다.
들이댔습니다.
아, 확실히 신축이 좋은 걸 많이 들이대.
으아, 들이대.
으아, 그냥 또 딴소리로 했죠.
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수전, 일체형 수전 잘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수납장과 선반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나가볼게요. 바닥을 쭉 보여주면 전체 다 신형 강마루예요. 타일처럼 보이는데 마루입니다, 이게.
아, 신형 강마루 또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건데요. 제가 참 좋아하는 건데요. 제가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러고 싶습니다, 진짜.
네.
삼 번 방이에요. 순서상 삼 번 방입니다. 이 번 방하고 삼 번 방 사이즈가 얘가 조금 더 커요. 근데 이거는 순서상 삼 번 방이라고 칭할게요. 바닥 역시 신형 강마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삼천삼십에 이천칠백구십.
음, 크네요.
네, 크죠.
열자가 너무 일단 큰 겁니다.
여기다가 장을 짜셔가지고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장 큰 거 짜셔도 된다는 거예요. 열자에 육박하는 장을 짜셔도 되고, 이 안쪽에 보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창고처럼 쓰셔도 돼요. 아까 인트로에서 보셨죠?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큼지막하게 한 개 더 있는 거. 이 공간은 이 방을 쓰는 사람이 쓸 수도 있겠네? 그러면 너무 좋겠다. 자, 여기는 보일러와 실외기가 붙어 있죠. 보일러와 실외기가 철문을 탁 닫으니 틀리지 않아요. 자, 이러면서 나와볼게요. 이 건너편에 이 번 방입니다. 쭉 복도식으로 돼 있죠. 이 번 방 가볼게요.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의 사이즈가 이천팔백오십에 이천칠백육십 나옵니다. 이 정도 작지 않아요. 이 정도면 작지 않아요.
그렇죠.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갈 수 있고요.
가로, 세로 폭이 다 충분하기 때문에.
네, 지금까지 방들을 다 보셨는데 천장에 다 매립등으로 해놨습니다.
어, 매립등.
깔끔하게 매립등 잘 해놨습니다. 제가 이거 뭐 놓칠 수도 있어요. 근데 한 번씩 볼 수도 있어요. 웬만하면 다 말씀을 드리려고. 자, 이 번 방 건너편에 아까 인트로에서 보셨던 세탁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여기다 워시타워 세워놓으시면 돼요. 탄성 코팅 돼 있고요. 타일로 마감 깔끔하게 잘 해놨습니다. 냉수온수 당연히 나와 있고, 제가 잠깐만 빠져볼게요.
저기 세탁기 자리 제외하고요.
주방요. 네, 네.
앞에 공간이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아요.
이 공간을 무궁무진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무궁무진하게 쓸 정도로 사이즈가 잘 나왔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을 봤으니까 바로 옆 주방으로 가야 되겠죠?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상부장, 하부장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후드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장 안쪽에 다 이렇게 매립을 해놨습니다. 가스레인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각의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요. 거위목 수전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옆으로는 냉장고 양문형으로 두 대 들어갈 정도 되고요. 식탁이 조금 짧어. 옆으로 뭐 연장하시면 돼요. 붙이시면은 뭐 요 정도까지 쓸 수 있잖아요, 사실.
네.
뭐 우리가 거실에서는 왔다 갔다를 많이 하는데 주방으로 갈 때 요만큼이 있어서 이렇게 가나? 요만큼이 없어서 이렇게 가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식탁이 더 큰 게 필요하시다. 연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바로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 들어와 보시면 안방의 사이즈가 삼천육백오십에 삼천오백사십이거든요. 사이즈 굉장히 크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되어 있습니다. 역시 방에 다 매립등으로 시공 잘 해놨습니다. 장을 요따가 이렇게 짜셔도 열한 자짜리 장을 짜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화장대 붙어 있고 이런 장으로 짜셔도 되죠. 그러면서 이걸 안 짜도 돼. 짜도 돼.
요건 뭐 주인님 마음인데요. 일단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다 시스템 행거 해놓으면 딱 좋죠. 중문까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따로 커튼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중문 있는 게 굉장히 큰 게요.
네.
옷방에서 사실 먼지가 꽤 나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중문을 설치를 해 놓으시면은 먼지가 안방으로 유입이 안 돼요.
네. 어, 그래요?
네.
오.
몰랐던 것처럼 대답을 하시네요.
오, 그렇구나.
네.
<laughs> 중문 있으면 그냥 간지나서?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안방의 욕실로 가볼게요. 안방입니다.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수납장, 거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나와 있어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메인 욕실처럼 크진 않지만 어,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나올 정도니까 괜찮습니다. 자, 이러면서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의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거실 사이즈가 삼천육백십에 사천백구십입니다. 어느 쪽이 삼천육백십일까요? 아, 이쪽이 사천백구십입니다.
그쪽으로는 사천백구십 나오겠죠. 그렇죠.
아, 그럼 여기에 오 인용 정도 소파 놓으시고 백 인치 티비 놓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거리감이 상당히 있어요. 한쪽은 wainscoting, 한쪽은 보드로 마무리를 잘 하셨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 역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을 해놓고 실링팬 준비를 해놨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천장이 높아요. 제가 손 뻗으면 거의 다거든요. 아유, 점프하니까 다네요. 점프를 상당히 조금밖에 못했습니다. 원래 점프를 높이 못해요. 거실 창이 또 확 트이게 잘 나왔는데 이게 이 층이에요.
이 층입니다.
이 층이니까 당연히 밖에 건물들이 보이죠. 왜냐면은 그냥 완전 논밭에다 우리 집을 지어놓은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어, 동네 안에 지어놨으니까.
도심 속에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맞아요. 이 층이면 이 정도 보이고 한 사 층 정도 올라가면 뭐 뻥뻥 뚫리기 시작합니다.
우리 집은 사 층 기준으로 앞에가 뚫리고요.
맞아요.
한 칠 층 올라가니까 쫙 뚫립니다.
그렇죠.
네.
뭐 십사 층까지 올라가면 그렇죠.
그럼 빡 뚫립니다.
뭐 그렇게 해서 오늘의 집 다 보셨습니다. 뭐 어땠나요, 솔프로?
일단 집 저렴하게 지금 실입주금이 제가 진행하신 분들 알고 있는 게 어, 오백만 원 갖고도 진행하고 계신 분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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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어쨌건 그 정도로도 가능하다라는 거.
맞아요. 최고 장점입니다. 물론 초역세권인 것도 굉장한 장점인데 실입주금이 굉장히 낮아서 진입하시기에 굉장히 좋다는 거죠.
맞아요.
네, 담보대출로만 이천만 원 필요하고요. 어, 뭐 신용대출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용기만 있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용기만 있으셔도 되는데 계약금도 어느 정도는 있으셔야 됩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정도 아니고요. 한 오백만 원 정도만 준비를 해주셔도 이 집의 마무리까지 다 해서 소유주가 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다 보셨고요. 더 궁금한 게 있다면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저 집프로티비의 강프로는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강프로입니다. 감사합니다.